자, 대원고 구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핑크색으로 나온 부분은 문법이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 잘 봐주시고 어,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접속사나 순서. 회색은 접속사나 순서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회색으로 또 똑같이 되어 있는 여기 세모가로 되어 있는 부분, 이런 거는 부, 부분으로 어, 삽입이나 순서 배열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 체크해놨습니다. 그리고 파란 색깔은요, 여기 어휘입니다. 어휘는 more 대신에 뭐 less 들어가면 안 되고 반의어, 유의어 유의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 지문은 크게 문법적으로 뭐 어려운 부분은 없으나 여기 little 들어간 부분 두 부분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이거는 조금이란 뜻이고요. 여기서는 부정으로 해석해야 되는 부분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 번에 함축으로 만약에 나온다면 영어로 풀어 써라 하면 음, 실력이 약간 떨어졌다 생각했다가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실력이 떨어진 게 아니라 사실은 너희가 더 이제 현대가 되면서 많이 알게 된 거다라고 어, 그 쿠벨릭이라는 애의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를 해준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분명히 삽입 나올 만한 부분이니까 아, 아까 체크한 거 봐주시고 그리고 as as 사이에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잖아요. 여기서 부사만 돼요. 형용사 안 되는 이유는 앞에 완문이기 때문에. 비동사가 있었어. 만약에 비동사로 하고 여기에 끝났어. 그러면 여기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지만 그게 아니고 앞에 완문이기 때문에 여기 as as 중간에 형용사 체, 형용사 안 되는 거 체크해 주세요. 자, 그럼 가볼게요. 어, 가끔씩 사람은 is claimed as 뭐라고 불리는 사람? Greatest. 가장 최고라고 여겨지는 사람이죠. 수동태 봐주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there is little basis for comparison. 비교할 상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a little 들어가면 안 되고 셀 수 있을 때 쓰는 few나 a few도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이 violinist가요. Was 또 칭송받았습니다. 제일 멋있는 사람이라고, 대단하다고. During 대신에 뒤에 명사가 오기 때문에 while 안 되고요. 미국에서 투어를 한 첫 투어를 하는 동안에. 하지만 여기 부사절 들어갑니다. 그 기획자 솔 후렉이요. 그 미국으로 그를 다시 데려왔을 때 이 그는요, 앞에 나온 잔 쿠벨릭입니다. Several people, 몇몇 사람들이 어 뭐라고 생각했냐면 he had P P, 아, 예전에, 지금 데리고 온 거는 그 후고요. 그 예전에 실력이 조금 떨어졌었다, had P P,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이올리니스트 이 사람인 아버지 동격이지요. 가 thought different, different. 여기는 오히려 형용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앞에 여기도 완문으로 끝냈기 때문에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했어. 자, 아빠가 뭐라 했냐면 음, 친애하는 여러분들, 이 우리 아들인 K가 큐벨릭이 played the Paganini Concerto 협주곡을 연주를 했습니다. As splendid as ever he did. 그가 했었던 연주 대동사죠. 그래서요. 여기 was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 체크하세요. 엄청 멋지게 연주를 했어. 그래서 today you have a different standard. 여기서부터 지금 시제 전환됩니다. 왜냐면 today 오늘날 예전에 얘가 열심히 했고 잘했고 그리고 오늘날 you have a different standard. 너는 이때까지 멋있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뒤에 내용 나오고요. 그래서 너의 기준이 높, 다른 기준을 갖고 있, 있습니다. You have Ullman, Heifetz, and the rest. 다른 사람들을 봤죠. 그리고 and all of you have 여기도 현재 완료 왔죠. 그래서 그리고 뒤에도 grew가 오면 안 돼. 왜냐면 현재 완료 완료 피피가 두 개가 병렬 구조돼야 되기 때문에요. 나온 예술성이나 그 다음에 기술, 기법 그 무엇보다도 in knowledge and appreciation 여기서는 감사가 아니고 예술 이런 거는 감상으로 해석하셔야 합니다. 지식과 감상, 감식력에 있어서 즉 이게 뭐가 좋고 나쁘고를 내가 골라낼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 감식력이라고 해요. 거기에 있어서 너는 전부 다 발전을 해 왔어요. 현재 완료. 시제. 그래서 the point is 내가 하고 싶은 말은 the bottom line is 같은 거죠. 네가 더 많이 하는 거야. 여기 less 들어가면 안 되겠고요. 뭐가 아니라 not that Kubelik plays less well. 덜 연주를 하는 게 아니라 네가 더 많이 하는 것뿐이다. 해서 얘는 똑같이 연주하고 있었다. He had slipped a little 한 게 아니라 똑같이 연주 잘 하고 있는데 너의 기준이 높아진 거다. 라는 내용입니다. 마무리할게요.